치료 과정 또한 음. 이 대장암 삼 기이기 때문에 만만치 않으셨을 것 같거든요.
그렇지.
제가 이제 실제로 겪어보니까 저희가 교과서로 배운 내용이랑은 많이 다르더라고요.
예.
예, 정말 아, 이거 항암 좀 그만했으면 좋겠다 싶을 정도로 힘들었고
그래요. 네.
네.
그 환부를 한 이십 센티미터가량 잘라냈죠. 어, 구불결장이라고 S자 결장이라는데 이제
아이고.
이십 센티미터면 꽤 긴데.
상당히 긴데. 아.
병변이 있었고, 항암 시작하고 보니까 수술은 정말 일도 아니더라고요.
아무것도 아니에요.
항암의 고통이 정말,
그래, 맞아.
어머나.
예, 굉장했고, 주사를 삼 주 간격으로 맞는데
예, 그 얘기 하더라고요.
네.
차를 타고 집에 올 때 이 과속 방지턱을 못 지나가요.
왜, 왜?
이게 흔들리면 아파가지고 혈관의
아, 아파가지고.
어머나.
통증, 그다음에 사지말단의 찬 자극, 차가운, 그러니까 겨울에 이 철로 된 손잡이를 못 누릅니다. 이렇게 팔꿈치로 누르고, 겨울에 숨을 들이쉬면은 이 코 안을 막 유리칼로 막, 막
어머!
쑤시는.
쑤시는 듯한 그런 통증이
그 정도예요.
통증이 너무 심하군요.
나고, 그러니까 이런 항암의 통증은 뭐 이루 말할 수가 없고.
어머나, 어머나.
어.
네.